안녕하세요. 팔 년차 주재원 노마드 엔지니어 잠마왕입니다. 오늘은 요즘과 같은 코로나 시대에 가끔 우리의 영혼을 치유해주는 지름신 영접을 위한 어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새벽 배송, 로켓 배송 등등으로 외출이 자유롭지 않아 속박받고 지친 우리의 영혼을 지름신의 도움으로 달래곤 합니다. 해외 생활을 하면서도 이 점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중국에 있을 때 제가 가장 많이 사용했던 쇼핑몰은 타오바오라는 쇼핑몰이었습니다. 중국어로는 보물을 캔다는 뜻을 가진 이름의 쇼핑몰인데요. 대표적인 씨투씨 방식으로 운영되는 인터넷 쇼핑몰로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을 훌륭한 가성비로 구매가 가능하게 하는 좋은 앱이었습니다. 타오바오 이외에도 찐동이라는 쇼핑몰 사이트도 많이 사용되곤 했었습니다. 중국이 생각보다 물류도 잘 되어 있어서 그 큰 중국 땅덩어리를 생각하면 일주일 이상은 배송기간이 걸릴 것 같은데 보통 이틀에서 삼 일이면 배송이 완료되었고, 특히 주문도 많고 배송량도 많은 샤오미 제품의 경우에는 당일 배송을 해주기도 했었습니다. 택배를 받는 방식이 조금 특이했는데 아파트와 같이 택배 받을 일이 많은 곳 주변에는 택배 자동 수거함이 항상 있어서 그곳에 보관되었다는 연락이 오면 자동 수거함을 찾아가 내게 연락 온 고유 번호를 입력하면 물건을 찾아갈 수 있게 운영이 되었습니다. 또 한 가지 중국에 있는 매우 특이한 형태의 온라인 쇼핑 방식이 있습니다. 위챗을 이용한 쇼핑이 그것인데요. 위챗은 중국에서 사용하는 한국의 카카오와 같은 대표적인 메신저 프로그램입니다. 이 위챗에서는 메신저 기능뿐만 아니라 돈을 주고 받을 수 있는 페이 서비스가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이용해서 메신저상으로 주문을 주고받고 지불도 메신저상의 페이 기능을 이용해 진행하는 방식으로 온라인 쇼핑도 가능했습니다. 의외로 중국의 온라인 쇼핑몰에서 물건을 구매했을 때 사기를 당하거나 구매에 실패했던 적이 거의 없었는데요. 이는 온라인 쇼핑 서비스에서 중간 페이 수단을 잘 관리해서 그랬다고 합니다. 폴란드에서는 크게 세 가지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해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알리익스프레스, 아마존 독일, 알레그로가 그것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는 중국의 타오바오몰 제품 중 해외로 수출되는 제품을 다루는 몰입니다. 중국에서 직접 구매할 때만큼은 아니지만 여전히 가성비가 아주 훌륭한 보석과 같은 제품들을 왕왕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리가 거리인 만큼 배송에 시간이 많이 걸리고 저의 경우 배송에서 실패를 맛본 경험도 몇 번 있었습니다. 개략적으로 약 한 달 이상의 시간이 걸린다고 봐야 하며 마지막 도착지에서의 배송은 폴란드 지역 우체국을 사용하므로 도착할 때쯤 되어서는 우체국과 연락하며 중간중간 체크하고 잘 챙겨봐야지 물건을 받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아마존 독일은 말 그대로 독일에 있는 아마존을 통해서 물건을 주문하고 받는 방식입니다. 직접 택배가 오기도 하고 우체국을 통해서 오기도 하는데 알리익스프레스의 경우와 같이 우체국을 통해서 오는 경우에는 도착할 때쯤 되어서는 물건을 잘 챙겨봐야 한다는 점은 알리익스프레스와 동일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독일은 그래도 같은 이유 내의 국가이다 보니 약 일주일 정도 이내에 물건이 배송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앱은 알레그로입니다. 나름 폴란드에서는 가장 큰 쇼핑몰인 듯 합니다. 하지만 정말 user unfriendly하게 되어 있어서 번역이 되어 있지 않고 오로지 폴란드어로만 서비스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알레그로 앱을 통하여 물건을 구매할 때는 핸드폰을 두 대 들고 한 대는 알레그로 사이트에 접근하고 또 다른 한 대는 번역기 기능을 켜서 실시간 번역을 해가면서 구매를 진행해야만 한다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나마 앞서 안내한 두 가지 온라인 쇼핑 방법에 비하면 배송이 빠르고 배송 사고가 적은 편이라고 할 수 있어서 할 수만 있다면 알레그로에서 구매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알레그로에서 주문을 하면 물건을 받을 때까지 약 삼 일에서 사 일 정도의 시간이 걸리고요. 물건을 배달해서 받는 방식은 중국의 택배 배달 방식과 유사합니다. 집 근처의 비교적 큰 쇼핑몰 또는 편의점에 비치되어 있는 택배 자동 수신기를 통해서 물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생활을 하면서 온라인 쇼핑몰을 통한 구매 경험에서 오히려 중국에서는 실패를 거의 하지 않았던 반면 폴란드에서는 몇 번의 실패를 거듭해서 겪었습니다. 그래도 환불을 요청하면 잘 처리해주는 편이긴 한데 처리에 기본적으로 시간이 많이 들어가는 것은 깝깝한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마도 이 부분은 폴란드 친구들의 기본적인 국민성 자체가 우리나라 사람들에 비해서 여유가 넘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중국도 한때는 만만디라고 하여 동작이 느리다는 오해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이는 중국의 상인들을 잘 몰라서 하는 이야기라고 생각됩니다. 중국 친구들의 경우 특히 돈과 관련된 이야기, 그에 대한 일이라면 그 업무 처리 속도는 한국인의 업무 속도 이상의 스피드를 보이곤 해서 우리를 깜짝깜짝 놀래키곤 합니다. 어차피 해외 생활을 오랜 기간 동안 하게 된다면 이곳의 문화에 적응하고 이곳에서 쇼핑도 원활하게 하고 살아야 할 터, 약간의 실패의 리스크가 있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현명한 소비를 하기 위해서 이와 같은 현지 온라인 쇼핑몰에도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